아, 고맙네. 이야, 세상 모르고 자네. 죄송해서 어쩌죠? 아내도 잠든 모양이라. 개의치 마시게. 피곤할 것이지. 아이를 낳아 기른다는 것은 힘겨운 일이잖아. 난 이것만 마시고 이만 떠나겠네. 거저 밥만 지내는 것도 불편한 일이니 신경 쓸 일이 아니야, 스미요시. 한 길에 그 길에 다다른 자가 도달하는 곳은 언제나 같다네. 시대가 바뀔지라도 그 경지에 다다르기 위한 과정이야 달라질지언정 필연적으로 같은 곳에 도달하지. 자네에게는 내가 무슨 특별한 인간으로 보이는 모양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. 나는 소중한 것을 무엇 하나 지켜내지 못하고 인생에 있어 이룩해야 할 것을 이뤄내지 못한 인간일세. 아무런 가치도 없는 사내라네.